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1권 14강 글의 순서 배열 문제 Analysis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부터 같이 볼게요. 자, 리서치들은, 자, 연구들이죠.
주어.
연구들은, 자, has shown 현재 완료 형태 쓰고 있죠. 그래서 has shown 일단 출아 묶어보고, PP 형태 요건 색칠 좀 해보고, 자, 그 다음 용법도 한번 적어보고, 예, 정용법이에요.
현재 완료. 계속.
그럼 계속 보여줘 왔어. 자, that 얘는 접속사.
접속사.
자, 그 다음 신기하게 썼어요. 요 자리. 요게 주어예요.
주어.
띵띵띵이라는 것은 is a phrase, 구란 뜻이에요.
동사.
그래서 일단 품사도 표시해보면은 보어죠.
보어, 동격.
자, 얘는 구야. 구란 말은 다르다르죠. 말구 이런 거. 자, often은 빈도부사가 다시 중간에 삽입절로 썼고요. 자주, 자, used, 이 부분이 우리가 사용하다 아니다, 되어지다 라는 수동으로 썼죠. 그래서 우리 과거분사 수동의 뜻이라는 거 주의하시고 phrase 수식해주고 있어요.
과거분사. 수동.
그래서 얘를 쇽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다는 것까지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to persuade는 to부정사 용법 쓰고 있죠. 그래서 to부정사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persuade 하기 위해서래요. 설득하기 위하여. 자, 그래서 persuading은 안 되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 to부정사 부사가 들어가야 되니까요. 자, 누구를 설득하냐면 또 listener를 목적어, 청자죠.
목적어.
listener는 청자들을. 자, that은 또 접속사로 쓰였고요.
접속사.
자, speaker가 자, 말하는 화자죠.
주어.
여기서는 화자가 자, can 조동사 썼고요.
동사.
자, 동사는 원형 back up 들어갔어요.
동사, 원형.
자, back up 이것도 뭐 지지하다는 거죠. 지지하는데, 자, 이것도 중요한 거 나왔죠. what 들어갔어요. 자, what은 여기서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로 쓰여서 무언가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아요. 자, 그나 그녀가 주어를 쓰고 있고요.
주어.
자, or이 들어갔으니까 둘 중에 하나 들어가면 돼요. 자, 단수예요.
동사.
그래서 단수.
단수.
자, 말하는 것을 지지하는 거예요. 자, with, 자, firm empirical이네요. empirical evidence와 함께. 자, 아무 firm부터 형용사로 해서 확고한, 자, empirical 경험적인, 저기 뭐 실증적인이라고 해도 똑같아요. 자, 경험적인 증거와 함께. 자, 한번 띵띵띵. 이게 특징이 뭐다? 우리가 백업 해준단 말이에요. 내가 한 말이 띵띵띵이니까 띵띵띵이야 라고 확고하게 경험적으로 예시를 줘야 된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 첫 번째 줄만 읽어볼게요. 자, these are 바로 날려야 되겠죠. These는 우리가 명사가 두 개 이상 띵띵띵띵 and 띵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죠, 지금. 넘어갈게요. 자, who carried out this research? 누가 이러한 연구를 했을까? 그 다음 또 의문문이네요. 자, 무엇이 그들이 사용하도록 만들었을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의문문. 그래서 these are short of question 여기 있죠. 그럼 얘는 뭐예요? B는 무조건 A가 얘 뒤에 가야 된다는 거죠. B 뒤에. These가 받아주는 게 띵띵띵띵이니까. 얘만 확인하면 되겠죠. 자, 그러나 역접이죠. 자, it is extremely vague. 이것은 매우 애매모호한데 주장하는 게 연구가 보여줬다는 것을. 그래서 has shown 이 부분 있죠. 여기서 아까 back up이랑 똑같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우리 한번 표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has shown 요거를 일단 줄 것 같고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자, back up 해왔다는지 안 해왔는지 어찌하니 라는 내용으로 연결되고 있을 거로 이렇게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C부터 시작할게요. 자, 접속사 그러나 역접. 자, it is extremely vague예요. 자, it은 아무 뜻이 없죠. 그럴 때 우리 가주어 처리했다는 거. 자, 가주어 표시.
가주어,
얘가 필기 제일 오래 걸려요. 자, 이것은 자, extremely 부사죠. 자, 부사의 ly 형태가 뒤에 나오는 vague 수식해주고 있고요. 자, extremely는 극도로란 뜻이에요. 자, 극도로, 자, vague예요. 애매모, 어이, 얘가 지금 글자 크기가 애매모호하다. 자, to가 또 진주어니까 동그라미 한번. 아, 잘 들어갔다. 자, 얘가 진주어.
진주어,
자, 이것이 굉장히 애매모호한데 be동사 뒤에 형용사 들어간 거죠. 자, to claim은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그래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claim 하는 게, 주장하는 게. 자, 주장하는 게 애매모호해요. 다시 접속사 들어가고요.
접속사,
자, that 뒤에 다시 주어 동사구죠.
주어, 동사,
연구가 보여줘 왔다는 것을. 자, 보여줘 왔는데 동사는 지금 현재 완료 형태 쓰고 있죠.
현재 완료, 계속,
자, 계속 중용법. 계속 보여줘 왔다는 것을 보여주긴 애매모호해. 자, anything. 어떤 것이든. 자, 그 다음에 unless 여기가 또 굉장히 중요하죠. unless 이 부분. 그래서 줄까지 꺼서. 자, 얘는 if not의 뜻으로 해석해 주면 돼요. 당연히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죠. 만약 너가 자, can 또 똑같죠.
주어, 동사, 동사, 원형,
back up 지지하지 못한다면은 자, 뭐를? 자, the claim을 목적어 묶어버리고요. 자, 그러한 주장을 지지하지 못한다면은 애매모호해진단 말이죠.
목적어,
이것도 순서가 좀 잘 안 맞아.
여기까지. 자, 이러한 클레임 주장이었죠. 주장을 뭐와 함께? 자, with specific details와 함께. 계속 순서가 좀 이상하게 들어가요. 나중에 정리해 놓을게요. 자, 구체적인 세부 사항들과 함께. 디테일이 없으면 안 된단 말이죠. 세부 사항이 없으면. 자, about the research까지 또 다 묶어서 그 연구에 대하여. 이런. 자, 대충 맞았었나요? 여기가 또 안 맞네. 자, 까지 하고, 자, 구체적인 세부 사항 있죠. 아까 specific details 요 부분. 자, 요 부분이 지금 넘어가는 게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냐면은 아까 질문 4개 있었죠. specific detail 묶어보자면은 자, 여기 혹은 요 부분, 그 다음 요 부분. 와, 되게 지저분해질 것 같은데. 약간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질문까지 요 부분. 자, 세부 사항을 확인해주는 방금 전에 네 가지 질문. 이게 구체적인 세부 사항이에요. 여기에 대한 대답을 할 수가 있어야지 우리가 이 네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을 때 뭐가 된다? 너가 백업할 수 있어요. 너의 주장을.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B. 자, 누가 carry out 했을까? 자, 그래서 누가 carry out은 동사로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는 수행하다는 뜻이에요.
동사.
수행했을까? 자, 이 연구를. 자, what method가 어떠한 수단을 자, 이 사람들이 사용했을까? 자, what precisely 다시 부사로 들어갔고요. 뒤에 나오는 did 수식해주고 있죠. 자, precisely는 정확하게. 자, 무엇을 정확하게 did they find? 그들이 찾아냈을까? 자, have their results가 그들의 결과들이 자, have been 현재 완료 플러스 수동으로 썼어요. has been confirmed. 줄이 잘 안 가죠. 자, 현재 완료 플러스 수동 그래서 confirmed까지 표시하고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 완료용법부터 표시하자면은 계속해서 에이, 지금 필기가 많이 돼서
현재 완료. 계속. 계속.
계속해서 confirm 되어져 왔을까 수동까지.
수동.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좀 더. 아, confirm을 쓰려면 좀 더 띄우고 <laughs> 저 확인되어져 왔을까 수동. 그래서 이 부분도 어법 주의해야 되니까 이건 표시해 놓을게요. 이거 have 플러스 have been pp 이런 거 좋아합니다, 선생님들이. 자, 그 다음 by 누구에 의해서 수동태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자, in the field는 same field 말하고, same field 아니겠죠. 같은 분야라고 하면 되겠죠. 그냥 같은 그 분야에 있는.
그래서 색깔이 또 파란색인 것 같아요. 이거. 꼼꼼하게 정리하고요. 자, 그 다음, 자, these are sort of questions 나오죠. 자, these가 받아주는 것도 우리가 아까 나왔던 네 가지. 그래서 얘를 한꺼번에 뭐 묶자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자, 여기 같이 가는 맥락이니까 같이 묶어놓을게요. 자, 이 specific detail 나타내는 얘 네 가지 질문들과 자, these 같이 가고 있어요.
주어, 동사,
자, 얘들은 are the sorts가 지금 보어로 썼죠.
목적어,
자, 보어입니다. 목적어 아니고.
동사,
어, 망했다. 단축키 까먹었다.
보어, 동격,
<laughs> 자, 이건 종류란 뜻이죠. 종류의 것들인데, 자, of questions, 질문의 종류예요. 자, which, anyone, 자, which는 지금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바로 보면 목적격 같죠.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which 목적격으로 일단 배팅하고요.
관계대명사,
배팅하고 나중에 확인해보자.
목적격,
자, 목적격이고요. 누구든지 또 묶어요.
주어,
자, who use this phrase까지. 자, this phrase는 아까 나왔던 땡땡땡이라는 phrase, 요 phrase. 자, 이러한 구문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자, should 다시 조동사 동사 원형.
동사, 동사, 원형,
자, be able to 뒤에 동사 원형 다시. 자, can의 뜻이죠. 그래서 answer 대답할 수가 있어야 된다.
동사, 원형,
자, if they can't, 만약 그들이 can't 뒤에 생략된 거는 answer 대답할 수가 없다면은 자, then 그러면 자, there is then도 표시할까요? 하는 김에 또 우리 또 좀 더 수고하죠. 뭐. 아, 이거 뒤에 이렇게 밀리면서 좀 칸이 안 맞는구나. 자, 거기에는 자, no reason이요.
주어, 동사,
자, 거기에는 이유가 없어요. To be persuaded 되어질 이유가 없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reason 수식해주는 또 to부정사용법 쓰고 있죠. 이럴 때 우리
투부정사, 주어,
자에 아, 또 이거 필기 때문에 꼬이네. 자, to부정사에 아, 망했다.
주어,
형용사용법이요.
형용사,
그래서 좀 이렇게 가봐야 되겠다. 아, 됐다. 그래서 수동으로 쓰고 있죠. To be pp.
수동,
그러면 설득되어질 이유가 없다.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수동으로 같이 걸었어요. 자, by the phrase도 아까 말했던 this phrase랑 똑같죠. 어떤 phrase였냐면 땡땡땡이라는 phrase였죠. 자, 그 다음 which is then in empty of contents다. 다 묶어버릴게요. 자, 그 다음 which는 컴마 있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죠. 자, 그러면 and is로 바꿨으면 되겠죠. 여기서는 and it is로 바꿔서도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관계대명사가. 자, 그리고 자, it이 말하는 것은 요거예요. 자, the phrase라는 것은 그 구문은 자, then 뭐 인과관계 삽입절이고요. 자, empty of contents도 빈칸 느낌 낼 수 있죠. 이 부분. 묶어놔야 되겠다, 얘는 아예. 자, 그래서 empty of contents다. empty of contents란 말은 empty contents예요, 그냥. 그러면은 비어있는, 빈 빈, 공허한, 아무짝에 의미가 없는 컨텐츠 내용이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질문에 다 대답할 수 없으면은 이거는 쓸데없는 것이다. 자, 이런 식으로 썼고요. 아, 이거 좀 많이 밀리는 바람에 다시 한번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자, 여기서도 주제 구문을 한번 찾아보자면은, 자, 이거 꼬이는데 이거. 아, 이거 순서 문제가 되게 안 좋네요. 이거 이렇게 한글로 하려니까. 자, unless 이 부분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자, however부터 여기가 지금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만약 이것이 극도로 애매모호해요. 자, 애매모호하다 말은 구체적이지 않으면은 결론은 여기 애매모호해질 수 있는데, 만약 너가 백업할 수 없다면은 구체적인 세부 사항과 연구에 대해서 여기가 주제 구문이죠. 그래서 좀 뒤에서 밀렸는데 요거는 지금 끝내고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후딱 정리하러 출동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